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top에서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힘을 쓰려고 그래요. 일어나는 배치기 동작 있잖아요. 익스텐션. 그러다 보니까 전달이 안 돼, 공에 힘이. 이 부분을 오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김상현 프로입니다. 힘을 이렇게 쓰려다 보면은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자꾸 튀어나가요. 타겟 뭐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자꾸. 프로들도 많이 그렇습니다. 저 역시도 그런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죠. 이 부분을 제가 연습장에서 고칠 수 있는 드릴을 좀 드릴게요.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고 공을 한번 몇 개 쳤을 때 힐 쪽 부분에 페이스면이 많이 맞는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을 잘 했어요. 근데 내가 그냥 순간적으로 힘을 쓰려다 보니까는 일어나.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골반이 나오면서 손이 몸에서 멀어져. 그럼 자연스럽게 헤드가 너무 뒤에서 들어오겠죠. 가끔 뒷땅도 칠 수 있어요. 이렇게 뒷땅. 뒷땅도 치고 몸이 일어나가지고 클럽이 열려가지고 슬라이스 치자마자 그냥 뭐 오비 쪽으로 날아가고 이런 경우가 좀 종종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요거를 고치는 간단한 제가 드릴을 드릴게요. 표현을 간단하게 썼습니다. 한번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을 하셨어요. 이 상태에서 이게 배가 밑에를 보고 있죠? 이 상태에서 이 벨트 버클이 일어나지 않고 벨트 버클을 계속 감추고 계세요. 감춘 상태에서 쳐보세요. 이렇게. 그럼 공을 세게 안 치셔도 되니까요. 백스윙을 해놓고 이 벨트 버클이 조금 이렇게 주저앉는 느낌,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살짝 주저앉는 느낌에서 한번 쳐보세요. 이렇게. 그러면은 내 몸이 이 명치가 이렇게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앉았다가 타겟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뭐든지 내 몸에 잘못되어 있는 습관을 고치려고 하면은 세게 치는 거는 나중에 내가 갖고 있는 힘을 50%만 활용을 해서 모든 스윙을 고치려고 노력을 해보십시오. 그러면은 100%는 아니더라도 많은 부분의 공이 개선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중요한 팁입니다. 백스윙을 올린 상태에서 이 벨트 버클이 내 왼쪽 배 안쪽으로 이렇게 는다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. 그러면 클럽은 내 몸 안쪽에 있고 채를 보내면서 가면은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따라가실 거예요.
따라가는 거는 그냥 이렇게 밀어보세요. 눌러놓고 채 보내면 이렇게 밀어질 겁니다. 이렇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. 김상현 프로입니다.